나경원 원내대표 잘릴레오? 메머드 제안 받으세요. 경남여성신문 이천십구 년 일월 십일. 본기사는 경남여성신문사 편집 발행인의 컨펌하에 등록한 기사입니다. 도태우 변호사를 가장 민감한 자리에 불러 써먹어 보시겠다네요. 엔피케이 김미영 사무총장이 자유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에게 팁을 드리겠다며 자유한국당 여러분, 오일팔에 대해 태스크포스 꾸려서 쟁점 정리하고 연구하고 답하세요. 오일팔 관련해서 시급한 일은 유공자 명단 공개입니다. 신화창조로 나라 뜯어먹고 갉아먹는 좀 벌레가 혹시 있는지 그것부터 챙기자고요. 일의 선후 몰라요? 라고 일침을 날렸다. 어제 지방에 가족 일이 있어 다녀오는 사이에 안정권에 들다라는 유튜브 방송을 들었다는 엔피케이 김미영 사무총장은 이십사 시간 깨어있는 극한 하루 일정을 드라이브하는 남편에게 심히 데모를 하면서도 이 긴 방송을 제대로 들어본 건 보람이었다. 오늘 뗐다. 그는 가끔씩 안정권 대표의 방송을 듣기는 했지만 차 안에서 집중해서 들으면서 이분은 참 매력적인 인물이구나 생각했고 유튜브라는 매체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고 그리고 정말 목숨을 걸고 싸우고 있다는 게 이런 것이다는 생각을 하며 그러나 지만원이냐 조갑제냐 선택하라는 식의 발언에 대해서는 노 안정권에 줄 서라면 서겠지만 이 구도는 마음에 안 드네요. 라고 잘랐다. 그는 선택을 해야 될 이유는 없고 제가 생각할 때 오일팔을 다루기 어려운 것은 북한 커넥션이 있었냐? 그래서 검증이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벌어지는 갈등으로 짚고 있다고 했다. 더욱이 김일성이보다 전두환 대통령을 더 증오하는 집단과의 싸움에서 벌어진 것. 소위 우파끼리 싸울 일인가요? 라고 반문했다. 두 분 다 각자의 영역에서 소임을 다해오신 분들 오일팔에 대한 갈등도. 첫 번째, 북한 관련 쟁점은 검증이 어렵다는 것. 두 번째, 전두환 대통령 관련해서는 무엇이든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소위 민주화 세력의 센티멘탈리즘. 세 번째, 어떤 합리적 도전도 거부하는 성역화 신드롬과 그로 인한 심각한 부패와 도덕적 해저드 문제가 게재돼 있다라고 말했다. 이어서 그는 어떤 개인이 이 거대한 장벽을 치울 수 있습니까? 라고 반문한 뒤 어제 저희 법치와 자유민주주의연대 도태우 대표님께 자유한국당에서 진상규명위원으로 오라고 연락이 왔다고 해서 한참 웃었다고 했다.
그리고 제 눈에는 빅 코미디쇼로 보입니다. 는 그는 공식적으로는 아직 박근혜 대통령 민사대리인을 맡고 있는 도태우 변호사를 가장 민감한 자리에 불러 써먹어 보시겠다네요라고 반문한 뒤 나경원 원내대표님 초대라고 했다네요. 이것 보세요. 당신들이 신화창조의 주역들 아닌가요? 최순실, 박근혜 경제공동체 신화창조단과 세월호, 오일팔, 촛불 신화창조단이 공동으로 나라를 결단내고 있는 오늘 아니냐고요며 비박 당권 쟁취를 위해 오로지 당신들이 오일팔 신화를 깨겠다. 탄핵 신화부터 해결하시죠. 도태우 대표가 고양이 목에 방울 달아줄 인물의 제격으로 보이세요? 꿈들 깨세요. 당신들이 부르면 환호하며 달려갈 소위 우파 기회주의자들이 득을 거리는데 데려다 쓰시조라며 우리의 일은 법치와 자유민주주의를 재건하는 것이고 탄핵으로 인해 지금 이 시간 해체되는 국가 위기에 대응하는 것이라면서 재차 일침을 날렸다. 이상은 코리아우파 브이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